임상실험 결과가 있는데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여성을 대상으로 탈모 관련 약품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십이 주간 콜라겐 섭취 후에 두피와 모발 상태를 체크해봤더니 콜라겐 섭취군에서 모발 개수가 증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음. 앞머리는 다소 좀 딱딱하고 두피가 얇다라고 느끼는 반면에 뒷머리는 두피가 조금 더 두툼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음.
오, 맞아요.
오, 오, 진짜 약간 차이가 있네요.
어.
네.
음, 있네요, 진짜.
여기는 얇고.
응.
그래서 이처럼 머리숱이 없는 이마가 딱딱하고 얇은 이유는 머리카락이 뿌리를 낼 수 있는 공간이 또 부족하다는 뜻인데요.
음.
머리카락을 잡아주는 모근은 진피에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진피까지 영양 공급이 어려워져서 머리카락은 빠지고 또 약해지게 돼서 탈모로 이어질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콜라겐을 먹을 때 또 이제 주의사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많이 먹으면 그렇죠.
일단 뭐 탈모도 막아주는데 많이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일단은 많이 우리 생각은 하루에 세 번, 네 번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음식.
자기 전까지.
물론 이제 콜라겐은 특별한 부작용이라고 할 만한 것은 없을 수 있겠지만 저분자 콜라겐, 특히 이제 어류에서 추출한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내가 어류 알레르기가 있다면 주의를 해주셔야겠죠. 네.
아, 그것도 있겠구나.
그리고 이제 과유불급이라고 하잖아요.
예.
네. 하루에 천이백 밀리그램 이내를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하고 있고 너무나 적정한 적당량을 오버해서 드시게 되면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음.